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지난 시간 최근 삼 년 역대 수능 탐구 영역이 등급컷, 원점수, 표준점수, 백분위를 정리했던 것에 이어 오늘은 최근 삼 년 역대 수능 국어 수학 영역이 등급컷, 원점수, 표준점수, 백분위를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원래 계획은 석소장님께서 국어 수학 영역을 그리고 이팀장이 탐구 영역을 정리하는 것이었으나 기존 솔루션 진행자들 중 지지난주에 조기 발표한 연세대학교 학생부 교과 추천형 전형이 일 단계 합격자가 예상보다 많아서 석소장님께서 솔루션 일정을 소화하시느라 예상치 못하게 이팀장이 두 콘텐츠를 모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국어 수학 영역에서 탐구 영역 순서로 분석을 진행할 예정이었고 이 팀장도 그렇게 알고 이전 콘텐츠를 제작했으나 방금 말씀드린 사정으로 인해 제작 및 게시 순서도 변동이 생겨 콘텐츠 내용 속 타임라인에 살짝 혼동이 있으니 여러분들은 이를 양해해 주시고 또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삼 년간 역대 수능 등급 컷을 살펴보기에 앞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체제가 개편된 사항부터 먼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부터는 국어 수학 영역의 공통과목과 선택과목 구조가 도입되었습니다. 국어 영역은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 중 독서, 문학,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네 과목이 출제 범위에 해당하는데 그중 독서, 문학은 공통과목으로 각각 열일곱 문항으로 출제되어서 총 삼십사 문항, 화법과 작문 및 언어와 매체는 선택과목으로 각각 열한 문항씩 출제되어 국어 영역이 전체 문항은 사십오 문항입니다. 또 수학 영역은 기존의 가형, 나형의 구분을 폐지하고 공통과목과 선택과목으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수학 일, 수학 이 과목이 공통과목으로 각각 열한 문항 내외로 출제되어 총 이십이 문항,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세 과목이 선택과목으로 각각 여덟 문항이 출제됩니다. 기존의 국어 영역의 시험은 선택과목이나 계열에 따라 나뉘지 않는, 즉 모든 수험생이 동일한 문항을 받는 시험이었기 때문에 전체 수험생을 대상으로 성적을 산출했고 수학 영역은 가형, 나형으로 가형은 가형끼리, 나형은 나형끼리 성적을 산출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국어 수학 영역의 새로운 구조가 도입되며 성적 산출 방법 또한 변화하였습니다. 쉽게 요약하자면 공통과목 표준화 점수와 선택과목 조정 표준화 점수를 각각 산출해 배점 비율을 반영하여 최종 표준 점수를 산출하는 형태입니다. 첫 번째는 우선 선택과목에 따른 유불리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해 각 선택과목 집단별로 성적을 비교해 선택과목이 조정 원점수를 산출하고, 두 번째는 국어 영역 또는 수학 영역에 응시한 전체 수험생의 공통과목 원점수 평균과 표준 편차를 통해 공통과목 표준화 점수를 산출한 뒤, 세 번째로 첫 번째 단계에서 산출한 선택과목 조정 원점수 평균과 표준 편차를 통해 선택과목 조정 표준화 점수를 산출한 다음, 네 번째로 배점에 따라 예를 들어 공통과목이 배점이 칠십사 점이고 선택과목이 이십육 점이라면 각 표준화 점수의 영 점 칠사와 영 점 이육을 곱해 합산합니다. 그러고 난 후 다섯 번째로 이를 변환한 최종 표준 점수를 산출하는 것입니다. 이후에 여섯 번째로 표준 점수에 따라 백분위 등급 또한 산출합니다. 이러한 방식을 적용하면 당연히 공통과목과 선택과목에서 각각 취득한 원점수가 똑같더라도 다른 선택과목을 응시했을 때 표준 점수가 달라질 수 있고, 같은 선택과목에 응시했을지라도 공통과목과 선택과목에서 각각 몇 점을 받은지가 다르다면 최종 표준 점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배점 비율이 공통과목이 더 높기 때문에 공통과목이 성적이 더 높은 학생이 표준 점수가 높을 가능성이 크겠죠.
이렇게 복잡한 성적 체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종 성적표에서는 원점수를 공개하지 않고 표준점수를 공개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국어 영역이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천이십 학년도 등급컷 원점수, 표준점수, 백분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수능 체제가 개편된지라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천이십 학년도 등급컷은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풀어보신 이후 본인이 성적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해보시는 정도로 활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국어 영역이 등급컷을 살펴보면 앞서 설명드렸듯 선택 과목에 따라 등급컷 점수가 다릅니다. 그러나 원점수만 놓고 비교할 수 없는 복잡한 상황이니 만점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일반적으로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 학생이 만점을 받았을 때 표준 점수가 더 높습니다. 탐구 영역에 비해 과목 선택에 따른 유불리가 많이 조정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성적을 잘 받으실 것 같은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진리이지만 화법과 작문은 개념량이 적어 다른 과목에 투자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으나 소위 말하는 타임 어택이 있어서 시험 당일에 고난도의 지문이 출제되거나 심리적 요인으로 글자가 잘 읽히지 않는 경우 성적에 특히 큰 편차가 생길 수 있다는 점, 언어와 매체는 공부량이 많고 문법은 아무리 공부해도 어려움을 느낀다는 수험생들이 많은 반면 개념 숙달 시 어느 정도 문제풀이 시간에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수학 영역이 삼 년간 등급컷 정보입니다. 상당수의 대학에서 자연계열 수험생들은 미적분, 기하 과목 중 하나를 필수로 선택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즉 확률과 통계 과목을 선택하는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 인문계열에 지원할 학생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수학 영역이 실제 등급컷 자료를 보셔도 그렇고 아까 말씀드렸던 표준점수 산출 과정을 다시 돌이켜 보았을 때 공통과목 성적이 높을수록 선택과목 성적이 보정되고 배점 또한 공통과목이 높아 유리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연계열 수험생들이 선택하는 미적분, 기하 과목에서 표준점수를 받기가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미적분이나 기하 과목을 선택하고 사회탐구를 두 개 선택하는 최상위권 인문계열 수험생이나 전략적으로 교차 지원을 행하려는 자연계열 수험생들도 늘어나는 편입니다. 다만 미적분 과목의 경우 학습할 기출문제가 방대하여 많은 시간 투자가 필요하고 기하 과목은 이전 기하와 벡터 시절보다는 덜하지만 어느 정도 타고난 공간 지각력에 따라 학습의 편차가 커지는 재능의 영역도 꽤 있다고 보는 입장이 많아서 괜히 표준 점수를 이유로 선택 과목을 급하게 바꾸어 갈팡질팡하기보다 확률과 통계 과목을 선택하기로 마음을 굳게 다진 경우 최대한 만점에 가까운 성적을 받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등급컷 그 자체를 하나하나 따져보기보다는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개편된 수능체제 및 그 성적 산출 방법에 대해 전반적으로 설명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콘텐츠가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을 준비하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